형아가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일단 먼저 고기를 구웁니다.
뭐 좋은 건?
이 고기는 벌써 완성됐네요.
비켜요. 엄마가 할 거예요.
고기 준비 끝났으면 소금을 살짝 넣으면 됩니다.
소금 안 넣고 양념으로 할 건데.
알겠습니다. 그럼 일단 소금을 빼고
양념 하나, 양념 준비해 줄게요.
다 완성하면 소금을 살짝 뿌릴 거예요.
그래요?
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뿌리면 됩니다.
알겠어요.
이거는 엄마가 사용해야 돼요. 이건 아이들이 사용하면 이거 다 떨어져가지고 아이들이 다칠 수도 있어요.
오, 그래요?
근데 민우를 소개합니다. 얘는 새우가 너무 좋아가지고 새우 카카오를 먹어요.
좋아요.
아까 좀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, 아까부터.
맞아요, 맞아요. 어제도 먹었는데요?
이제.